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팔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이십팔 장 삼백이십팔 장. 너 주의 사람아 헛된 일 버리고 마음과 뜻과 힘 다해 왕의 왕 섬기라. 너 주의 사람아 그날을 기다려 죄악의 밤을 이기고 새 아침 맞으라. 너 주의 사람아 교회는 부른다. 할 일이 많고 많으니 다 나와 일하라. 너 주의 사람아 충성을 다하여 십자가 높이 들고서 발자취 따르라. 아멘. 레위기 팔 장 레위기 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의 보와 관유와 속죄제 숫송아지와 숫양 둘과 무교병 한 강정이를 이끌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 띠를 띄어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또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씻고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발가락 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가 또 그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과 오른쪽 뒷다리를 떼어내고
기름 섞인 떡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기름 위에와 오른쪽 뒷다리 위에 놓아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두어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게 하고
모세가 그것을 그 손에서 가져다가 번제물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이에 모세가 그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았으니 이는 이 임식에서 잡은 숫양 중 모세의 몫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내게 이미 명령하시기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먹으라 하셨은즉 너희는 회막문에서 그 고기를 삶아 이 임식 광주리 안에 떡과 아울러 그곳에서 먹고
고기와 떡의 나머지는 불사를 지며
이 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이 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너희는 칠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이임식, 제사장 이임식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큰 백성으로 키우시고 그리고 그들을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애굽은 세상을 의미하고 바로는 마귀를 의미하죠. 그래서 그 마귀의 손에서, 제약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거죠. 홍해를 가르고 세례를 받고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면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죄를 사함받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하여 이 세상, 또 우리 광야도 세상을 의미하죠. 이 광야 생활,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세상 생활을 의미하죠. 광야. 그 광야를 통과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게 되죠. 가나안 땅은 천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사건들은 신앙생활의 그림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성막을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언약을 맺고 이제 너희들과 내가 함께 산다. 너희들 내게 순종하겠느냐? 그러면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죠. 그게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 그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십계명을 선포하고 어, 그리고는 이제 약속을 하게 되죠. 이십삼 장에 가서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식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요. 나는 너희들을 돌보아 줄 것이다. 너희들은 나를 끝까지 잘 섬기고 내 계명을 따르겠느냐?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언약을 이제 맺게 됩니다. 그리고는 내가 이제 너희들하고 함께 살겠다. 내가 살 집을 만들어라 하고 성막을 만들라고 하시죠. 그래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어, 그 사십 장까지의 내용은 성막을 만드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오셔서 함께 사시겠다 그거예요. 그리고 레위기에서는 그 성막에서 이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만나는 그 내용입니다. 그 만나는 삶이 바로 예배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들이 어떻게 만날 수 있느냐? 오 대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냥은 나갈 수가 없어요. 항상 제물이 필요해요. 제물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씻음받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결심하고. 그래서 레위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제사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렇게 해서 나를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이 방법을 가르쳐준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장에서는 뭐냐? 그 제사를 수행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들을 세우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제사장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함께 이제 살 수 있도록 만나면서 그렇게 교제하며 살 수 있도록 제사를 주관하는 그 일을 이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이제 데리다가 의복과 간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강주를 가지고 온 회중이 다 모여라 그렇게 하죠. 그리고 온 회중이 모였을 때 아론에게 아론과 그 아들들을 물로 씻기고 목욕을 시키고 그 다음에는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제사장의 옷들을 이제 쭉 입힙니다. 그리고는 예, 간유를 가져다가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는 예, 기름을 붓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모세가 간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일곱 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십이 절에 보니까 또 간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예, 기름을 아론에게 부었다. 그래서 기름 부어 세웠다. 여러분 그런 말씀 많이 들었죠? 기름 부어 세웠다. 기름 부어 세웠다. 신약 성경에서는 요한일서에 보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우리로 충만하게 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을 부어 세우는 사람들이 왕을 세울 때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셨죠. 예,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 세우시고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세우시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일꾼, 기름을 붓는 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러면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우심을 받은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의 구원자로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온전한 이 세상의 구원자로서 기름 부어 세우신 분 예수님. 예, 세상의 사람들은, 다른 종교들은 마음이 굉장히 넓고 그래요. 그래서 아, 예수님만 그리스도가 아니고 부처도 그리스도고 마호멧도 그리스도고 공자도 그리스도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만 그리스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만 기름 부어서 세우신 구원자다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예수님의 예표죠. 어, 기름을 부어서 세우시고 그리고는 속죄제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위하여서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지만은 어, 아론은 예수님의 예표로서 제사장 역할을 하지만은 어, 아론은 부족한 죄인입니다. 그래서 속죄 제사를 드려요. 먼저 어, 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가 또 속죄제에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그래서 어, 아론은 어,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면서 내가 죄가 많은데 이제 제사장을 하려고 하니까 죄 많은 게 생각이 또 나지요. 어, 그 모든 죄를 다 너가 책임지라 하고 수송아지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모든 죄를 너가 대신 다 담당해라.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제사장으로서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그 피를 이제 뿌리고, 어, 그리고 번제를 또 드립니다. 번제를 또 드리고, 어, 그리고 어, 이십이 절에 가니까 아, 숫양, 이임식의 숫양을 또 드립니다. 이임식의 숫양을 드리는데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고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피를 바르는 거예요. 어, 피는 죄를 속해주는 그런 이제 역할을 계속하죠. 제사할 때 대신 죽는 그것이 바로 피예요. 그래서 피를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귓부리에 바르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뭐 정확하게 다 알 수는 없지만은 너가 들은 것들, 죄악적인 것들을 깨끗이 한다. 그 엄지손가락에 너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상징할 것 같아요. 너가 모든 잘못한 일들 다 예수님의 그 피로 깨끗이 씻는다. 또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너가 잘못 걸어갔던 모든 길, 그 모든 것들을 피로 다 깨끗이 한다. 그렇게 이제 그런 의미들이 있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번제물을 드리고 이임식 제사를 이제 드리고, 어 그리고 옷을 또 피를 뿌려서 거룩하게 하고, 그래서 모든 것을 피를 뿌려서 거룩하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뿌려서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어, 제사장은 어, 신약에서는 너희들이 암과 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에요. 우리 모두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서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제사장들이에요. 예수 믿도록 인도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뿌려주어서 사람들이 거룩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모든 죄인들이 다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그 피를 뿌림받아서 어, 그래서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하나님은 초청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잔치입니다. 잔치. 천국 잔치가 벌어지고 있어요. 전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던 사람들이 나아가면 바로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에요. 바로 죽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면 바로 죽어요. 왜냐하면 죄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살 길이 열렸어요. 어, 예수님의 피가 있어요. 그 피를 붙들고 그 피를 뿌림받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어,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를 뿌려주어서 이제 너는 거룩하고 깨끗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셨다. 예수님의 피가 너의 모든 죄를 다 덮었다. 이제는 하나님, 하나님께로 마음껏 우리가 나아가자. 예배드리러 가자. 예, 하나님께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고 하나님 약속하셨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얻었다고 성경은 선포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여라. 예수님께 맡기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계속 증거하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사장 역할을 우리도 이제 하게 됩니다. 우리도 하게 되는데 우리도 우리의 죄도 항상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우리가 씻음받고 나아가는 거예요. 속죄제를 늘 드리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 귀가 잘못한 거 다 용서해 주시고, 내 손이 잘못한 거, 내가 행한 일들 잘못된 거 다 주님의 피로 덮어주시고, 내가 잘못 걸어갔던 모든 길들 다 주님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내 죄를 계속 그렇게 씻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또 씻도록 도와주면서 나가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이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이임식은 칠 일 동안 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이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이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래서 음, 칠 일 동안 이 이임식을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길 준비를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각 직분들이 또 있죠. 우리 이제 각 직분들인데 어떤 분은 집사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어떤 분은 권사가 되어서, 또 어떤 분은 집사, 저, 저, 장로님이 되어서 섬기고, 이렇게 각 직분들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섬기는데 꼭 직분을 받았다고 또 잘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직분을 받지 않아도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직분을 받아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직분을 안 받아도 잘할 수 있고, 그러나 또 직분을 받아서 수행하면 그것도 또 아름답고 좋아요. 직분을 받아서 잘 수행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는 어떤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가, 나를 통하여서는 누구에게 이 큰 천국 잔치에 사람들을 인도하게 하시는가, 그런 것들을 늘 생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에 서서 그들을 하나님 앞에로 인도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제사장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가, 우리가 이 아론처럼 제사장으로서 이임을 받은 사람들이다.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잘 수행하여서 우리 주님 오실 때 정말 기쁘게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이임식을 보면서 우리가 또 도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기라고 제사장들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임식을 거행하게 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들로서 세워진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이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